Dimension gate, dimension gate, dimension gate, dimension gate, dimension gate, dimension gate, dimension gate. 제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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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거랑 거래하실 분. 거래하려면 6, 7 딱 업다이든 한 역방향 6, 7 두 개 주면 거래합니다. 별 큰 거 리얼 리얼 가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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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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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래할 사람요. 거래할 사람 있으면요. 별이랑 거래할 사람 있어요? 제발요. 별이랑 거래할 사람 있으면 저 유튜브 댓글 달아주세요. 이름이랑 다 적어주세요.
그냥 바로 가더라고. 내가 전화를 해.
이름 적어주세요. 갖고 싶으면 댓글에다.